시험장 지문 보고 있습니다. 계약법입니다. 147번 외워야 됩니다. 증여, 사용대차, 현상광고, 무이자 소비대차, 무상임치, 무상위임. 편무계약이죠. 편무계약에는 동시 이행의 항변권이나 위험부담이 적용되지 않죠. 그 내용. 148번은 키워드가 보입니다. 의사표시 불일치입니다. 계약은 성립하지 않죠. 계약은 성립하지 않았으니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 물을 수 없고요. 착오 취소 따위도 인정되지 않지요. 149번 청약을 수령한 자는 승낙 의무도 없고 회답 의무도 없죠. 따라서 청약자가 청약을 하면서 언제까지 이의하지 않으면 승낙한 걸로 간주한다 라고 청약에다 표시를 했다 하더라도 그 표시는 상대방을 구속하지 않습니다. 따라 상대방이 이의를 하지 않더라도 계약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150번 청약은 철회하지 못하죠. 즉 청약이 상대방한테 도달하여 효력이 생긴 후에는 철회하지 못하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예외. 명예퇴직 신청은요, 근로계약 합의해지 청약인데요. 이 명예퇴직 신청서가 상대방인 회사에 도달했다 하더라도 그 회사가 승낙을 해서 근로계약이 합의해지되기 전에는 그 명예퇴직 신청이라는 청약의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다라는 게 판례고요. 151. 승낙은 청약과 내용이 일치해야 되잖아요. 따라서 청약에 대해서 조건을 붙이거나 변경을 해서 승낙을 했다면 청약 거절과 동시에 새 청약으로 보게 됩니다. 즉 기존 청약은 실효가 됩니다. 152. 승낙이 기간 후에 도달했어요. 연착을 했어요. 그런데 보통 그 기간 내에 도달할 수 있는 발송이었어요. 즉 사고에 의한 연착의 경우에는요, 청약자가 상대방 즉 승낙자에게 연착 통지하거나 지연 통지를 발송해야 돼요. 통지를 하지 않으면 연착이 아니어서 계약은 성립을 하고요. 통지를 하면요, 연착, 승낙은 연착이기 때문에 계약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통지하면 계약이 성립한다 착각하면 안 돼요. 통지하면 계약이 성립하는 게 아닙니다. 통지하면 연착이기 때문에 계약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통지하지 않으면 연착이 아니기 때문에 계약은 성립합니다. 153. 교차청약 언제 성립해요? 양청약이 모두 도달한 때. 154. 계약 체결 상의 책임. 계약은 성립했으나 목적 달성이 원시적 불능인 경우 알았거나 알 수 있었던 자는 선의 무과실의 상대방에게 이행이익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신뢰이익을 배상해야 되죠. 그 신뢰이익이 뭐예요? 계약의 유효를 믿었음으로 인하여 받은 손해. 이렇게 되겠죠. 이행이익은 계약의 유효함으로 인하여 생길 이익. 이렇게 되겠죠. 반드시 구별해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155. 동시행관계가 성립하려면 하나의 쌍무계약을 통한 대가성 채무가 있어야 되죠. 따라서 별개의 약정을 통해 생긴 채무는 동시행관계가 아니고, 두 번째, 그 대가적 채무 중 어느 한 채무가 이행불능으로 인하여 손해배상 채무로 바뀌었을 때 상대방이 계약을 해제하지 않는 한 상대방 채무와 여전히 동시행관계다. 아주 잘 나오죠. 156번. 자, 어느 일방이 먼저 한번 현실 제공을 해서 상대방을 지지에 빠뜨리겠어. 하지만 그 상대방의 항변권 자체가 소멸하는 것은 아니라 그랬죠. 항변권을 행사할 수 없다일 뿐 항변권 자체가 소멸하는 것은 아니라 그랬습니다. 157번은 동시이행의 항변권이 붙어있는 채권도 소멸시에 걸린다. 즉 부동산 매매대금 채권은 매수인의 항변권이 붙어있지만 그 대금 지급기일이 도래하면 매매대금 채권은 소멸시효에 걸리게 됩니다. 158번 구분소유적 공유관계가 해소되었을 때 당사자의 지분 이전 등기 의무는 동시이행관계죠. 반면 159번 근저당권 실행경매가 무효가 되었을 때 낙찰자의 배당금 반환 의무와 낙찰자의 등기 말소 의무와 배당받은 근저당권자의 배당금 반환 의무는 동시행관계가 아니지요. 아니죠. 160, 161 위험부담. 쌍무계약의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쌍방 책임 없는 사이로 이행할 수 없게 됐다. 땅을 팔았는데 계약 이후에 땅이 수용됐다. 건물이 지진으로 멸실됐다. 채무자, 불능된 채무자가 위험을 부담해야 되니까 채무자는 대금 청구하지 못하고 이미 받은 계약금 따위는 반환해라. 반면에 161번 쌍무계약 당사자 일방 채무가 채무자가 아닌 채권자 귀책사유로 멸실이 되거나 불능이 되거나 채권자 지체 중 불능이 되었을 때는 채권자가 책임을 져야 되죠. 즉 채무자는 이행 청구할 수 있다. 자, 이때 채무자가 별도의 이익을 얻은 게 있다면 그 이익은 채권자에게 상환해야 되죠. 제3자를 위한 계약은요, 제3자가 채무를 면제받는 것도 제3자를 위한 계약에 준하여 유효하고요. 자, 제3자의 권리는 제3자가 채무자인 낙약자에게 수익의사를 표시해야 생기는데, 만약에 제3자가 수익의사 표시를 하지 않고 있다면 낙약자가 최고할 수 있고요. 기간 내 확답을 얻지 못하면 수익을 받는 것을 거절한 걸로 보죠. 수익을 받을 것을 통지한 것으로 본다가 아니고요. 거절한 것으로 봅니다. 164. 요약자는 원칙적으로 제3자의 권리가 별도로 낙약자에게 이행 청구할 수 있죠. 요약자가 낙약자한테 빨리 제3자에게 이행하라. 제3자도 낙약자에게 빨리 돈 달라 청구할 수 있고, 요약자도 낙약자한테 빨리 제3자에게 돈 줘라 이행 청구할 수 있죠. 165. 요약자와 수익자 사이의 법률관계를 대가관계라고 하고요. 대가관계는 제3자를 위한 계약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설령 대가관계에 문제가 생겼다 하더라도 요약자 또는 낙약자는 자신 채무이행을 거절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되겠죠.
166번 제3자의 수익에서 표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낙약자의 채무불이행이 있을 때 세 가지. 가. 요약자는 제3자 동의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제3자는 보호되는 제3자가 아니다. 나. 계약관계의 청산인 부당이득 반환이나 원상회복은 요약자와 낙약자 사이에 이루어져야 되니까 낙약자가 설령 제3자에게 급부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낙약자는 그 제3자에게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다. 다. 제3자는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167페이지 보면 167번 낙약자와 요약자 사이의 계약이 무효다. 마찬가지죠. 해제뿐만 아니라 무효인 경우에도 부당이득 반환은 요약자와 낙약자 사이에 이루어져야 되니까 다시 한번 낙약자는 제3자에게 급부한 것을 제3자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는 없다. 이렇게 되겠죠. 합의 해제 해지 두 개 기억해야 되는데 하나가 합의 해제 해지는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다는 거하고 이자 가산 의무가 없다라는 거. 129 이행지체를 이유로 한 해제는 최고 후 해제할 수 있죠. 다만 이 최고는 반드시 기간을 명시해서 최고할 필요가 없다. 170번 이행거절. 채무자가 미리 이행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때는 최고 없이 해제권이 생기는데 다만 그 해제권을 행사하지 않고 있는 사이에 이행거절 의사가 적법하게 철회가 되면 다시 뭐 해야 된다? 최고 후에 해제할 수 있다. 그게 170번. 171번은 이행불가. 그래서 단순히 가압류만 있을 때는 이행불능이 아니니까 이행불능을 이유로 해제할 수 없죠. 반면에 가압류 플러스 무자력까지 있다면 이때는 이행불능이고 그 이행불능을 이유로 해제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단순히 가압류만 보이는 경우 하고요. 가압류 플러스 무자력까지 있는 경우를 구별하자. 172 해제권의 불가부성. 전원이 전원에게 행사하라. 그 다음에 1인이 소멸하면 다른 당사자의 해제권도 소멸한다. 173 계약 해제로 인한 원상회복 의무는 부당이득 반환의 특칙이어서 당사자는 선악불문하고 전부반환. 선악불문 전부반환. 점유자와 회복자와의 관계하고 다르죠. 그죠? 네. 점유자와 회복자와의 관계에서 선의점유자는 과실 반환할 필요가 없었잖아요. 근데 해제는 전부 반환. 원상회복 과실상계 적용 안 되죠. 과실상계는요, 불법행위 손해배상에서 적용되는 거예요. 과실상계는 손해배상 책임에서 나오는 게 과실상계입니다. 175. 보호되는 제3자가 아닌 놈 대표적인 거 채권 양수, 채권 압류, 가압류한 자. 계약이 해제되면 소멸하는 채권 양수하거나 채권 압류, 가압류한 자. 보호되는 제3자 아니다. 꼭 기억해둬야 됩니다. 키워드가 해제에 의해서 소멸하는 채권, 채권. 채권 양수인 채권 압류, 가압류한 자. 보호되는 제3자 아니다. 기억하시고요. 176번 해제권 소멸사유 중에 하나. 목적물이 훼손.
가공, 개조 이런 말 나오면 해제권 소멸한다. 177. 계약의 해제 또는 해지는 손해배상 청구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즉 해제했다. 원상회복 청구한다. 해제했다. 별도로 뭐 할 수 있다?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이 손해배상은 이행익배상의 원칙이지만 신뢰익배상을 구할 수도 있다. 뭐 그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기억이 나시면 되겠습니다. 178번 계약 각론이죠. 시간을 달리해서 다음 시간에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짧으니까요. 반복해서 자꾸 이동할 때 특히 시간 낭비잖아요. 이동할 때 유튜브 보고 있으면 짜증나잖아. 그러니까 그 시간에 이런 거 틀어놓고 자꾸 반복해서 들어두시면 시험장 가서 몇 개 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두세 개만 건져도요, 대성공인 거예요. 나중에 시험 보실 때 보면요, 한두 개로 그냥 시험 마음 졸이는 분들 태반입니다. 그래서 이동하는 동안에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자꾸 반복해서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